홈플러스 와봤습니다. 구정을 앞두고 대부분 식품 할인 판매하네요. 녹주, 닭죽 1+1 420g짜리가 한 봉 사면 하나 더 주니까 4,990원. 하나에 2,500원 꼴이네요. 소고기죽도 마찬가지고, 누룽지 백숙, 전복 내장 죽, 한우 소고기 죽 다 1+1 5,990원. 낙지 김치국도 1+1 5,990원. 전북 미역죽도 1+1 5,990원. 전북 삼계죽도 1+1 5,990원. 호박죽, 단팥죽 다 1+1 4,990원. 2,500원 꼴이네요. 아주 싸네요. 야, 도가니 설렁탕도 1+1 8,990원. 이건 살만한데. 몇 그램인가? 460g. 한 봉에 4,500원 아닙니까? 양반 도가니 설렁탕 1+1 8,990원. 비비고 350g들이 3봉 왕교자 만두죠. 9,990원. 3봉에 한 봉에 3,000원 꼴이네요. 3,300원 꼴이구나.
고기 왕만두도 360g 두 봉에 8,990원.
아까 4개 9,000원이었어.
추어탕도 한 봉에 6,990원인데 두 봉 사면
4개에 5,000원.
하나 더 주네. 420g 들어있는 거. 꼬리곰탕 8,990원인데 460g 둘이 두 봉 사면 한 봉 더 주고, 9,000원 잡고 39, 27, 27,000원에 세 봉 준다.
나머지는 없는 거지?
한 봉에 9,000원 꼴이구나. 아니죠. 두 봉 사면 한 봉 더 주니까 16,000원 잡고, 세 봉 사면 3, 55, 3, 55, 한 5,000원 조금 넘네요. 한 봉에 꼬리곰탕. 이것도 사다가 집에서 해 먹을 만한데.